어, 또 우리 어, 상주 향우인님 중에서 또 우리 또 가수분들이 계시고요. 어, 그리고 또 특별히 어,
네, 지금 스태프들께서 이렇게 또 도움의 손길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이렇게 또 행복한 이런 행사에는 건배사가 빠질 수 없겠죠.
오늘 시장님과 박경수 회장님께서 좋은 말씀 다 하셨습니다. 그것을 새기고 또 내년을 기대하면서 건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재미있게 생활해서 내년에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고속버스 차창 너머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 달라고 애원하며 흐느끼네. 기약같이 서울로 가는 것이 내가 너무 야속해.
다 같이.
차창을 두드리며 우네. 땅바닥에 주저앉아 우네. 어두운 밤에 비가 오네.
자, 다 같이 강명석, 강명석 다 같이.
여자
아이고, 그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시장님은 만지면 안 돼, 만지면.
가슴 남물에 단물에 까맣게 타버렸네.
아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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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이고, 회장님, 회장님. 회장, 어, 예, 어, 예. 자, 자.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어, 예, 자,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제가 상주 하면 최고 상주! 상주! 강영석! 강영석! 고맙습니다. 아, 저는 돈 주는 사람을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예, 농담이었고요. 아, 정말 어, 오늘 보니까 정말 다시 한번 우리 고향 오빠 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더욱 즐거운 것 같습니다. 우리 향우인들, 우리 기쁨이 배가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고맙습니다.
싫은 아버지 철길 따라 무정한 세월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고향집 봉선화가 검게 물들고 한자락 향기가 휘도는 이밤 그 품은 아버지 소리를 문풍지에 울고 가는데 오늘 밤도 무정한 세월은 칙칙폭폭 칙칙폭폭 달려만 간다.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다같이 간다! 자, 머리 위로 박수! 아, 열기가 너무 작아요. 작아요. 들어! 어젯밤 꿈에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얼굴 불렀어. 함께 춤을 추는데 철없던 세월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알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합니다.
너의 이별 아픔 별빛 눈물 너의 이별 아픔 별빛 눈물 맺혀 밝은 새이며 보내는 마음도 너무나 아프지만 가는 너의 빗물을 밀어주네 쓰면 보내고 돌아서 주가에 사랑했던 추억더리 눈물.
다 같이!
멋진 인생.
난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다. 캄캄한 미로에 헤매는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는 상경의 최고 고향의 바람이 점점 지나온 사구가 감사합니다. 눈물이 고였네 저 서창 고동소리 님이 그리워요. 아, 방송 올라가세요. 잘하신다. 자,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주세요. 자, 이분아 댄스, 댄스, 신나게 댄스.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울고 뛰고 울었어. 그때 볼 수 없으리. 잘하시고 야, 상주하면 신나! 신나게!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니? 잘한다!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지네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가 행복인 걸 이제 알니? 감사합니다. 하이! 함께 즐겨주세요.